너무 가깝네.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최근에 영상들에서 보여드렸던 퓌, 퓌의 틴트, 요 플라워샤워 컬러를 보고 해본 메이크업인데요. 실제로 요 사 호 플라워샤워 컬러가 담당자님께서 개발하실 때 그 현아님의 플라워샤워 때 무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현아님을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그 플라워샤워 때 메이크업을 커버 메이크업 아니고 느낌만 살려가지고 오늘 메이크업 보러 가실게요. Go go! 머리를 먼저 단장하고 시작해보려고요. 완전 신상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쿠션 사용해보겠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예요. 민트 컬러도 예쁘고 약간 맨들맨들 조약돌 같은 귀여운 케이스예요. 퍼프가 반은 숑숑숑숑 구멍 뚫려있고 반은 구멍이 없어요. 오, 커버력이 엄청 좋은 편이고 뭐지? 어, 제 피부가 요런 메이크업 스펀지 있죠? 이렇게 구멍 송송 나 있는 거 말고 이렇게 단단한 거 구멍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런 스펀지가 된 것 같아요. 되게 밀도 있는 스펀지처럼 모공이 촘촘촘 가려졌어요. 제가 느끼는 대로 설명을 하고 싶어서 이 두 쪽의 차이가 어떤지 설명서를 안 읽어봤어요. 여기는 구멍 송송 쪽으로 하고 여기는 아래쪽으로 해볼게요. 응? 오, 여기는 일반 퍼프 쪽으로 바르니까 조금 더 얇고 윤기 있게 발려요. 군데군데 뭉쳐요. 어, 어떡해. 제품이 저한테 잘 맞았으면 <laughs> 했는데 저 난생 처음 겪는 이게 뭐지? 이 눈가에 크림이 안 묻어있는 부분에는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이렇게 손으로 펴바르면 해결은 되는데 중간중간에 마스크를 이미 썼다 벗은 것처럼 벗겨짐이 생겨요. 바르기가 꽤 어렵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비립종이 원래 있었던 건지 완전 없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오, 저는 이거를 신경 쓰면서 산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도드라져 보이네요. 어떻게 괜히 이거 들고 나왔다가 어, 이니스프리 <laughs> 죄송해라. 어떻게 괜히 들고 나왔네. 그래도 저는 항상 솔직 리뷰를 하니까 이 제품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 시국에 안 묻는 쿠션으로 개발이 돼서 나온 새로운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마다 각 특성에 맞게 또 잘 바르는 방법이 또 있을 테니까 처음 한번 발라보고 속단을 하긴 어렵잖아요. 또 이게 어떻게 쓰면 엄청 좋은 제품일 수가 있으니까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클렌징 패드로 닦아낼게요. 뻘쭘. 록시땅 핑크 에센스로 이거 향도 너무 좋고 진정도 빠르게 해줘요. <laughs> 저 사 킬로그램 쪘어요. 세상에. 닥터 디퍼런트 시카 메탈 세럼. 저 시카 메탈 크림 완전 사랑하는 거 아시죠? 이거의 세럼을 써보고 있어요. 어, <laughs> 죄송해요. 다음 크림은 이거 테스트 중인 거라서 음, 오늘은 확 파운데이션부터 매트한 걸로 아까 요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커버력 좋기로 유명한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 화산 아이보리를 써볼게요. 평소에 잘 써보진 않고 한 두 번 써봤나? 이거 마스카 컴퍼니라고 인스타 광고 보고 샀는데요. 퍼프가 되게 좋다고 요 퍼프만 광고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열 개 들어가 있는 건데 바른 곳, 안 바른 곳. 음, 이것도 커버력 좋다. 어, 베란다 문 좀 열고 올게요. 날씨도 덥고 이게 오간자라서 되게 땀이 차고, 차는 재질이거든요. 하지 날 바꾸려 하지마 넌 차라리 다른 사람 만나. 우우우. 섀도우는 짠! 어, 마침 이름도 버블팝 아니고 트윙클팝 펄플렉스 글리터 아이 팔레트 헤이 핑크 컬러입니다. 헤이 핑크 What's up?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야겠죠? 으, 너무 예뻐. 현아님처럼 너무 예쁘다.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그 다음은 이 컬러로. 와, 이 팔레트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흔하지 않고 일단 이 두 컬러를 발랐는데 눈이 부어 보이지가 않고 샥 스며들어요. 진짜 분위기 있다. 한 번 더 진하게 앞뒤로 처음 베이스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끝을. 언더도 쌍태도 붙여주고. 왜? 새가 울었어요. 무슨 새지? 뭐야, 사람이야? 까마귀인가? 다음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젤 라이너 이 호 다크 브라운으로 라인을 그려볼게요.
끝은 얇은 브러쉬, 일자 브러쉬로 마르기 전에 빠르게 했어야 되는데 이 팔레트에 라인을 풀 만한 컬러는 없어서 그거 제스잽의 테라코타라는 컬러인데 되게 예뻐요. 근데 이거 단종 예정일 거예요. 저는 여기 눈 앞머리에도 꼭 해줘요. 그래야 눈이 더 넓어 보여서. 처음에 발랐던 이 컬러로 얼룩진 부분을 좀 풀어줄게요. 이 컬러랑 테라코타를 섞어서 삼각존을 채워볼까 해요. 아, 채우는 건 아니고 살짝 뒤로 연장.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그려보고 있어요. 지금은 좀 이상해 보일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해보도록 하죠. 이따 마스카라랑 요거저거 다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다려보세요. 쉬머 펄을 발라볼게요. 또 이런 쉬머 펄을 올려주면 무펄 섀도우가 좀 경계가 져 보이는 게 덜 보이거든요. 음, 좀 촉촉해가지고 꾹꾹 눌러 발라도 좋고 서걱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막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어요. 같은 쉬머 펄을 언더에도 발라볼게요. 그 다음 뷰러를 해줄게요. 마스카라 요즘은 맨날 롬앤 거만 쓰다가 오랜만에 페리페라 잉크블랙 카라 롱래쉬 컬링 발라볼게요. 오, 한올 마스카라 쓰다가 요거 쓰니까 솔이 되게 두껍게 느껴진다. 근데 그만큼 이게 롱래쉬 컬링인데 볼륨 효과도 좋아요. 진짜 한 한 달 동안 한올 마스카라만 쓰다가 이거 쓰니까 적응이 잘 안 돼요. 한올 마스카라 쓰기 전에는 클리오랑 이것만 썼는데 오, 볼륨은 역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롱래쉬 컬링입니다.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 더 꾸덕해진 것 같아요. 음, 볼륨 무슨 일이야. 어머머. 머스트해브 컨실러 펜슬 퓨어 베이지 컬러로 뒤트임. 베란다로 벌레 들어올까봐 자꾸 이게 <laughs> 쳐다보게 돼요. 바로 문 닫아야 돼서 저는 벌레 공포증이 있어서 여름이 두렵습니다. 그 다음 에스쁘아 노머징 브러쉬 라이너 인텐스 블랙으로 희미해진 꼬리를 그어줄게요. 얇게.
아까 요 퍼프로 짠! 여러분의 사랑 넘버즈인에서 나온 색조 브랜드 퓌! 퓌 블러셔 멜로우 삼 호 하이키 해피니스 바를게요. 이거는 도구를 타지 않아서 손으로 발라도 되고요. 퍼프로 발라도 되고요. 블러셔 브러쉬로 발라도 돼요. 립은 퓌 틴트 스웨이드 드라이 리허설. 음, 일 호랑 이 호는 베이스용으로 나온 건데 뭐 단독으로 발라도 되지만 일 호는 웜 톤 베이스용으로 좋고 이 호는 쿨 톤을 위한 베이스입니다. 향기도 장미향으로 왜 이렇게 좋니? 이 호는 흔하지 않은 독보적인 컬러예요. 진짜 매력적이고 오묘하고 예뻐요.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입술이 되게 편안하고 음파 음파만 하면 예쁘게 발립니다. 그리고 여기 솔이 살짝살짝 이렇게 움직이면서 바르기가 편하고 솔 끝으로 <laughs> 죄송해요. 자꾸 눈은 벌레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오버립 할 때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도 블렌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짠! 퓌 틴트 스웨이드 사 호 플라워 샤워인데요. 저는 이 컬러를 보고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손등에 각각 보여드리자면 이 호 드라이 리허설, 이게 컬러 설명이 새벽 안개 속 핀 라일락이에요. 되게 오묘한 모브빛 베이스인데 여기다가 사 호 플라워 샤워. 이거는 세상의 모든 예쁜 꽃을 곱게 빻아서 만든 것 같은 컬러예요. 두 개 섞으면 너무 예쁜 쿨 톤 조합입니다. 이게 스웨이드 재질이라 입술이 되게 부드럽고 블렌딩이 이렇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뭉쳐요. 그 다음 브로우는 요즘 맨날 롬앤 한올 샤프 브로우 컬러는 그레이스 토프가 오늘 어울릴 것 같아요. 룰루랄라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휘! 아, 휘를 바르니까 웃음이 나오나? <laughs> Smile like 휘! 롬앤 한올 브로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얇아서 깔끔하고 예쁘게 완전 정돈되게 예쁘게 잘 그려지죠. 그 다음 쉐딩은 에뛰드랑 조여진님이랑 콜라보한 요 쉐딩 오늘 처음 써봐요. 이름이 재밌어요. 이게 일 호인데 재창조. 조금 더 연하고요. 이게 채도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이 호 재탄생. 저는 오늘 일 호 재창조를 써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컬러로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오, 진짜 자연스러운 진짜 그림자 컬러예요. 너무 좋다. 입자도 뭔가 얹어진 것 같지 않게 그냥 제 피부에 스르륵 감싸져요. 소량씩 계속 얹었는데도 탄빵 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네요. 그다음 좀 더 진한 컬러로 포인트 쉐딩 첫 번. 정말 자연스러운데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든다. 와! 뭔, 뭔가 달라. 나 쉐딩했다! 이게 아니라 샹 뭔가 제, 진짜 재창조가 된 듯한 느낌이 드네요. 어머 어머, 이거 기분 탓이 아니라 뭔가 다르네 오늘? 브로우 카라는 따로 안 해주고 브로우 픽서를 사용해볼게요. 라카 와일드 브로우 쉐이퍼 밸런스. 좀 더 결이 정돈되고 여기가 위로 서있죠? 진짜 어, 눈 아까 밑에 해놓은 거 따로 안 건드렸는데도 다 하고 나니까 부담스럽지 않아졌죠? 파우더는 화사하게 핑크빛으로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에이치디 세팅 파우더 신제품이에요. 로제 페일 컬러. 그냥 세팅 기능뿐만이 아니라 뽀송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브러쉬가 아닌 퍼프에 묻혀서. 오늘 화장 아직 안 끝났어요. 몇 단계 더 남았으니까 잠시 기다려주세요. 저는 여기 팔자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다가 파츠를 붙이려고 하는데 쿠팡이나 인터넷에 네일 파츠라고 검색하면 많이 나오거든요. 붙일 자리에 속눈썹 접착제를 발라주고 음, 예쁘다. 이게 눈물점 같이 예쁘다. 와, 이거 하나 붙이니까 되게 느낌 다르다. 현아님 플라워샤워 때 사진들 보니까 한 개 붙인 사진도 있고 두 개 붙인 사진도 있더라고요. 뭔가 허전해 보이고 얼굴에 여백이 느껴진다 싶으면 아이 메이크업 때 베이스 컬러로 썼던 거를 여기 눈 뒤에, 저는 눈에 그 눈두덩이 살이 많아가지고 눈화장 다 끝나고 나면 여기가 좀 허전해 보일 때가 있어요. 여기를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주면 눈이 더 커 보이면서 얼굴 여백도 살짝 줄어들어요. 밸런스가 맞아져요. 그래서 허전할 때 여기 한번 건드려보세요. 이니스프리 아련한 로즈라는 컬러를 들고 와봤는데 오, 오늘같이 좀 로즈 로즈한 컬러에다가 이걸로 그림자를 넣으니까 원래 같으면 붉어 보일 텐데 오늘 더 예쁜데요? 근데 이니스프리 섀도우 많이 단종돼서 이거 없을 수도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까 이거 트윙클팝에서 제일 크고 진한 요 반짝이를 한번 얹어볼까 합니다. 어디다 얹어보지?
아, 엉길 잘했다. 너무 예뻐요. 화려하게 눈 위에도 얹어야겠다. 아, 맞다! 요 퓌 블러셔 멜로 사 호 다이아 일 캐럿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블러셔 위에다가 얹어볼게요. 다이아몬드 광채. 실제로 보면 카페 같은 조명 아래에서도 자꾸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눈길이 가더라고요.